저기요. 아, 네네. 잠시만요. 이 채널 저 채널 관리하랴. 셀러 살려. 고객 응대 한 방에 팍! 안 돼.
응, 돼. 모든 판매 채널을 한눈에, 실시간 고객 관리까지 한 번에. 잘 되는 셀러들의 고객 응대 솔루션 셀러게이트. 고객 문의 알림 기능까지. 응, 돼.
그저께 문의했던 사람인데요.
그저께? 누구지?
교환 어떻게 됐어요?
교환? 모르겠어. 고객 응대 한눈에 싹 안 돼.
응, 돼. 고객 히스토리를 한눈에, 문의에서 응대까지 한 번에. 잘 되는 셀러들의 고객 응대 솔루션 셀러게이트. 고객 문의 알림 기능까지. 응, 돼.
환불해주세요.
딱 봐도 작죠?
바꿔주세요.
쪼까 섭한디.
고객 응대 한 번에 확 안 돼?
응, 돼. 다양한 채널의 상담 문의를 한눈에, 실시간 고객 응대까지 한 번에. 잘 되는 셀러들의 고객 응대 솔루션 셀러게이트. 고객 문의 알림 기능까지. 응, 돼.